오늘이 송광사 금강산림법회 스물한 번째 법회를 맞이하는 날입니다. 금강산림법회 입재 법문에 들어가서 금강경 정신을 일깨우는 법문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문을 길게 한다 해서 좋은 게 아니고 바닷물을 한 컵만 떠서 딱 마셔도 짠 줄 알듯이 금강경의 핵심 법문은 그렇게 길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 새겨 들으시면은 금강경 정신이 어떤 것인가 다 마음속에 새겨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금강반야여 무유정법이로다. 무유정법이기 때문에 삼라만상 두두물물이 금강반야로다. 그러할진대 어찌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있겠는가? 이렇게 금강경의 근본 뜻을 알고 경을 읽어야 할 것입니다. 옛날에 도가 깊은 선사께서 길을 가다가 날이 저물어서 어느 집에 가서 하루 쉬게 되었는데 그 집 주인 거사가 아주 열심히 금강경을 독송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경의 핵심은 잘 모르고 문자만 보고 독송하면서 하루에 몇 독씩을 채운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선사께서 그것도 인연이다 싶어가지고 게송 하나를 턱 지어서 주었습니다. 그 게송의 내용인즉슨 그대가 반야경을 읽는다 하지만 반야는 경 속에 있는 것이 아니네. 그러나 경이 반야로부터 나왔으니 자성 반야가 반야를 읽는 것이라 하리라. 그렇게 딱 경을 주어 주었는데 그 게송이 금강경을 읽는다는 것은 반야 지혜를 깨우는 것이지 문자를 읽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우쳐 준 것입니다. 경전은 다만 지혜를 담는 도구일 뿐 참된 지혜는 읽는 자의 마음속에 본래 갖추어져 있다는 금강경의 정신을 일깨워 주신 것입니다.
옛날 부처님께서 육 년 고행 후에 견명성 오도를 하고 난 후에 설하신 첫 번째 사자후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참으로 놀랍고 기특하구나. 일체 중생이 다 여래의 지혜와 덕성을 갖추고 있구나. 다만 번뇌와 망상의 구름이 덮여 있어서 그것을 보지 못하는구나. 그래서 부처님께서 미혹한 중생들에게 깨우침을 주기 위해서 이십일 년간 반야경을 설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참된 본성을 깨우쳐주기 위해서 설하신 금강경이기에 삼세제불이 이 금강경에서 나왔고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 법이 이 경에서 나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강경은 수행의 지침서, 즉 소위 경전이고 인류의 교과서이며 또 행복의 열쇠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문자 밖의 진리를 설파하는 가르침은 마음 닦는 수행자들은 가슴 깊이 새겨두어야 합니다. 옛부터 선가에서 전해오는 한 게송이 있습니다. 내게 한 권의 경전이 있는데 종이나 먹으로 된 것이 아니다. 펼쳐보면은 한 글자도 없지만 항상 큰 광명을 발하고 있네. 우리 마음속에 본래 갖추어져 있는 본성, 즉 지혜의 광명을 담고 있는 마음의 경전을 찬탄하는 게송입니다. 금강산림법회를 맞이해서 사십구 일 동안 반야지혜를 닦으면서 고명하신 법사스님들 법문으로 무명번뇌를 활짝 벗기시고 본래 청정하게 빛나는 자기의 참된 마음자리 금강반야를 챙겨나시기를 바랍니다. 사십구 일 동안 금강경 정신으로 열심히 닦아서 본래 다이아몬드처럼 빛나는 자기의 금강반야를 성취하여 모두 성불하기를 바랍니다. 반야의 눈으로 삼라만상을 바라보니 금강반야가 아닌 게 없구나. 이렇게 해서 입재법문을 마치겠습니다.
예, 금일 법문해 주신 방장 현묵스님께 더 큰 박수로.